어? 장소 업데이트 한다는데? 오, 야, 재밌겠다. 떠나볼까요, 같이? 오나라 마충이 추가된다는데? 모든 시즌 명장 모집. 야, 이건 또 변화가 있을 수 있겠다, 그죠? 뭔가 전법이 뭔가 재밌는 게 있으면은 시즌 1부터 나올 수 있다는 소리 아니야. 이런 게 나오면 좀 바뀌긴 해, 게임이. 서황 장구지기. 피해 줄 때마다 15% 증가, 5회 중첩 가능. 오! 오! 야! 야, 서황 좋아졌다. 받는 피해가 16%인데 무력 경향이라서 이거 받는 피해 많이 감소하겠는데요? 서황이 그거 하잖아. 진태양난 써가지고 빨리 스택 쌓잖아. 5회 중첩 생각보다 금방 쌓거든요? 진태양난 쓰면은. 야, 이거 하면은 괜찮겠는데? 아군 전체 받는 피해잖아. 야, 이거 물건 되겠는데? 아군 전체 3명이 무력 비례로 데미지, 모든 받는 데미지 감소니까. 이거 그냥 뭐 장애장벽 같은 거에다가 플러스 알파로 하면은 그냥 준수한 덱이 되겠는데요, 그냥? 그렇지 않습니까? 딜도 올라가고 받는 피해 감소도 되고. 이게 2턴 지속인데 딱 5회 중첩 그 타이밍에 이거 된다는 소리잖아. 야, 이거 괜찮은데? 서황 업데이트 되면 서황 한번 써봐야겠어. 괜찮은데? <laughs> 아니 지금 근데 지금도 어? 위나라 방패덱 겁나 센데 위나라 방패덱 이거 그냥 밀어주는 거 아니야? 다리 끊기? 아, 기억이 잘 안 나네. 다리 끊기. 다리 끊기가 데미지 연속적으로 많이 주는 건가요? 아, 그런 거 넣어도 괜찮겠다. 그게 그 관은병이랑 같이 쓰면 좋았던 죠? 관은병도 데미지 줄 때마다 스택 쌓는 거라서 하겠네. 아, 서황 이거 진짜 물건인데? 무력 영향이니까 보통 이런 게 한 2배 정도 감소되잖아요. 한 30% 감소된다 하면은. 아, 데미지 감소도 있어요? 아, 완전 물건 되겠는데 그러면? 다리 끊기 플러스 이거까지 하면은 괜찮은데? 지금도 막 학소에다가 전이 학소 서황 이렇게 썼나? 뭐 그런 식으로 했었잖아요.
괜찮은데? 야, 이 정도면 진짜 물건이야. 괜찮다. 그냥 많은 투자 없이도 괜찮을 수 있어. 그냥 용감한 제비에다가 예전에 했던 대로 진태항난의 용감한 제비 쓰면서 중첩시 받는 피 감소니까 효율이 확실히 오르죠. 없던 게 추가되는 거니까. 그리고 추가되는 게 나쁘지가 않아. 전체라서. 뭐 그렇게 해도 되지. 서황 전이 조조. 근데 서황은 진태항난을 쓴다는 가정하에 한다면, 네? 보면서 할게요. 전법이 잘 기억이 안 나서. 전이라는 친구가 일반 공격 분담하잖아. 받는 피해를 흡수해가지고, 그죠? 진태항난을 하면은 서황이 다 맞아주니까 진태항난이 또 빠르게 나가겠죠? 아니, 도감으로 보면 되나? 도감으로 해가지고 공략 같은 거 보면 나오잖아. 공략에서 같이 쓰는 친구들에서 서황 여기 있다. 여기서 야, 진태항난이 없다. 일반 공격 받을 때잖아. 괜찮은데? 그냥 서황의 전이에다가 뭐 학소? 난 그냥 학소 넣을 것 같긴 해. 조조 넣어도 괜찮긴 한데 조조 넣으면은 어차피 치료 금지라서 상관없나? 모르겠다. 서황이 뭐 나쁘진 않았으니까. 아, 좋네요. 암튼 어떻게든 써볼 수 있을 것 같아. 아, 이것도 딜량 버프되네. 혼란대 부채질 발동률 5% 증가에다가 딜량 요거 조금 증가. 되게 좋네요. 발동률 증가돼서. 이 정도 한다고 쓸까? 과연? 지금 좋은 전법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안 쓸 것 같기도 한데. 그리고 오도독을 쓰냐 이거야. 오도독 아니면 이거 저 안 쓰지 않냐?
오도독이 더 강해지지 않냐고요? 그럼 오도독이 좀 더 강해지겠지만 요 차이가 클까? 요거로 인해서 오도독을 쓴다는 아닌 것 같아. 뭔가 메커니즘이 바뀐다든지 이래야 쓰지 않을까요, 오도독을? 예전에 그 제 기억으로 오도독이 등갑 끼고 있는 사마의 덱 상대로도 승률이 안 나와가지고 오도독 버리네 마네 하시는 분들이 계셨거든요. 물론 뭐 하탈에다가 관상에다가 이런 걸 끼고 있어갖고 힐량이 너무 좋아서 아무리 등갑이어도 그냥 잘 안 타더라 이런 건 있지만, 아, 불부 이 정도로 모르겠다. 이게 불부가 이제 주유가 되니까 확실히 발동률 5%라는 게 매력적이긴 하거든요. 불부 개미쳤네 10덩상인데 근데 시즌2까지밖에 못 쓰려나? 내가 봤을 땐 이게 10덕상인가? 얘는 좀 게임 모르는 듯. 전략판 잘 모르는 것 같아. 아, 10덕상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보통 이런 거는 메커니즘이 바뀌어야 돼, 내가 봤을 때. 물론 좋긴 해. 주유가 들면은 5% 올라갔다는 게 크긴 하거든요. 발동률이 높으면 높을수록 주유의 딜량이 높아지는 거니까. 거기다 딜량도 증가되니까. 근데 그냥 주유의 딜량이 좀 증가됐다 뿐이야 사실. 이런 거보단 메커니즘이 확 바뀌어가지고 전법이 바뀌어야 돼. 그래야 이거 떡상이구나 하지. 이 정도 돼야 떡상이죠 사실. 받는 피해 감소가 16%다. 두 턴 동안. 그리고 무력이랑 지력 둘 다 받는 피해이기 때문에 요거는 정말 좋은 건데. 잠깐만 볼게요. 팔문금세가 지금 얼마나 되죠? 팔문금세가 봐봐 15%잖아. 얘는 두 명인데, 물론 팔문은 이제 3톤에다가 선공 효과도 있긴 하지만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거는 받는, 아 이거 잠깐 죄송합니다. 지력 영의 30%군요. 팔문 반 팔문이네요. 팔문보다 반값이네. 지휘에서 그 뭐야, 대항의 장벽 보자. 대항의 장벽이 5%. 얘는 4턴에다가 이렇게 되고, 그러니까 대항 플러스 서황까지 하면은 받는 피해 감소가 거의 50% 이상 된다. 좋은 물건이라 생각함 저는. 그냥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좋은 덱이다. 그렇지 않을까요? 전이에다 서황 딱 넣고 메커니즘이 딱 좋잖아요. 서황이 진태양난 들면은 전이가 이제 앞에서 맞아주면은 진태양난 빨리 스택 쌓고, 스택 빨리 쌓으면은 요거 5회 해가지고 받는 피해 감소되고, 그럼 오히려 또 전이는 받는 피해 감소가 적어지니까 높아지니까 또 이제 잘 버틸 거고 좋지 않나.
뭐 곽회, 난 곽회 좋을 것 같은데? 곽회에다가 뭐 등갑 써도 되고 아니면 뭐 함진영 써도 되고. 이게 메인 덱으로는 가능할라나? 서왕이 무력이 얼마죠? 아직 요거는 우리 한국에는 아직 업데이트 안 됐죠. 2.09. 아, 무력이 너무 낮다. 근데 무력이 좀 높아야 되는데. 아, 서왕 정도면 한 2.5는 되지 않냐? 무력 증가량 그 정도 돼야 되지 않나요? 왜 이렇게 낮지? 하우돈 2.1, 얘도 좀 낮네. 아, 마운록이 2.09인데 서왕이 2.09라고. 홍충 2.3. 아, 서왕이 너무 낮은데요? 무력이? 원래 코에이 서왕 좀 낮았나? 무력 스탯 그래도 한 90대 되지 않나요? 92, 93 정도 되지 않나? 무력 91, 무력 90, 무력 90, 무력 91, 무력 90. 오, 그래도 2.09는 좀 아니지 않나?